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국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몇 가지 얘기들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보시면 지금 대마초 저 이파리 모양 보이시죠? 지금 태국이 대마초를 그 판매 유통하는 게 합법화가 되면서 지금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흑인들인데 이제 레게 빠마하고 막 이제 이런 흑인들인데 세 명씩 네 명씩 돌아다니면서 예, 비즈니스를 한다고 해요. 얘기 들어보면 무슨 비즈니스인가 하면은 다 저거 파는 일을 합니다. 근데 연초로 지금 파는 거는 일단 태국 정부가 불법으로 했고요. 이제 쿠키나 케이크 그리고 차로 그리고 음료에 넣는 것만 우선은 허용을 했어요. 근데 이제 편의점에서 파는 거, 지금 저 건너편에 쿠시하우스라고 보이죠? 편의점에서도 이제 대마 마크가 그려진 음료수를 파는데 그게 진짜 대마초처럼 약간 환각을 보이게 하거나 그 정도로 독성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튼 저게 지금 저런 상태고요. 아, 지금 예, 여기도 있네요. 아, 엄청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지금 영업을 골목골목도 다 있어요. 사실은 지금 저도 지금 몇 번 돌아다니다가 여기 계속 보이는 데마다 계속 이게 있는 거예요. 여기도 쿠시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도심인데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도 이제 예전에 코로나로 사업을 하다가 닫으신 분들이 다 그 자리에다가 현수막 걸어놨어요. Coming soon open 해가지고 대마 샵 열 거라고. 예, 얼마 전에 저도 이발하러 갔다가 바버샵에서 흑인 남자를 만났는데 예, 영어를 곧잘 하더라고요. 난 처음에 미국에서 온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나이지리아에서 왔고 비즈니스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무슨 비즈니스냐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일단은 라인만 좀 나중에 이제 주고받았는데 나중에 이제 하루 지나서 라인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 대마 하냐고. <laughs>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한다. 너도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타일렀는데 여튼 지금 나이지리아 분들이 굉장히 태국에 많이 들어왔고요. 저 잠깐 있는 콘도에도 이제 세 명씩 네 명씩 이렇게 떼거지로 같이 몰려다니면서 이 태국에서 그쪽 사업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좋은 데 숙소 얻고서 이제 이렇게 지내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여기도 일 분인 거리인데요. 대마 관련된 그런 샵들이 꽤 보이죠.
예, 방금 전에도 이제 어떤 그 초반에 외국인 할아버지 한번 지나가셨는데, 예, 나이 드셔서 진짜 일 다 하시고 이렇게 오셔도 좋지만, 나라가 좀 살만하면은 그냥 이렇게 젊었을 때 어쨌든 칠십 대, 팔십 대 돼서 나오면 아, 그때는 너무 좀 힘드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좀 그래도 그 한국은 그래도 좀 경제력이 괜찮은 나라니까 괜찮으시면 사십 대, 오십 대라도 이렇게 한번 나와서 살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분들한테는 그게 쉬운 일은 물론 아니죠. 여행으로라도 와서 이렇게 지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이 일본인 거리 쪽으로 해서 우측으로 이제 요대로 이 그 영상 따라오시는 그대로 따라오시면 이제 왼편에 예전에 가성비 좋은 일본 가정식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억이 나가지고 어 최근에 이제 코로나 그래도 어느 정도 잦아, 잦아들었으니까 이제 와봤거든요. 와봤는데 아, 그 집이 없어졌어요. 없어졌고 그 다음에 그 비슷한, 그때 모르겠어요. 그 집의 형태로서는 없어졌는데 이제 비슷한 집들이 몇 개 더 생기긴 했어요. 그리고 몇 개 더 만들 건가 봐요. 그래서 태국인 와이프랑 그다음에 이제 유럽 남자인지 어쨌든 파랑으로 보이는, 네, 여기 문아시아 여기도 그 우측에 있는 집은 다른 집이고요. 저 안쪽 집이 이런 이제 일식 튀김, 가라아게, 카츠동, 돈가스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해서 파는 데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없어졌습니다. 망했고요. 이제 요거는 키드 에이블이라는 그런 영어 가르쳐주는 학원 같아요. 뭐 English랑 Chinese 가르치고 math 가르쳐주고 뭐 이제 아츠라고 해서 어, 그림 그리는 거 가르쳐주는데 여기도 이제 일본 자녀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English랑 Chinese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여기 고메마켓인데요. 이게, 예, 예, 조금 편집이 돼서 그런데, 이제 여기 오는, 바로 가까워요. 한 오백 미터도 안 걸리는데, 이제 이쪽이 바로, 그 아까 그 영어 유치원에서 조금만 나오면 바로 여기가 엠쿼티어 있는 광장이거든요. 저도 맨날 엠쿼티어 바깥쪽에서만 들어가지고 안쪽에 이런 데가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예, 여기 보니까 이제 장터 비슷한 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가격은 굉장히 비쌌고요. 한 구백구십 밧, 천 밧, 그러니까 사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수준의 옷들, 원피스, 예, 팔고 있었고요. 가격이 이제 거의, 어, 한국하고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그런 옷들이었어요. 우측에는 이제 약간 유럽풍의 이런 카페들이 차려져 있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 여기도 보면은 외국 남자분들이랑 태국 여자분들이 막 이렇게 서로 이제 어떤 언어로 둘이 싸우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태국 여자분이 엄청 막 그 외국 남자분을 혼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참 웃겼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네네 이런 옷들이죠. 이런 옷들 지금 보시셨죠? 구백구십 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삼만 몇천 원인데 여기 롱샴 있네요. 네, 여기가 이제 엠쿼티어, 아마 기억으로는 엠포리움인지 엠쿼티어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쪽 편 저쪽 편 둘 다 양쪽 하나 때문에 엠쿼티어 같아요. 이쪽이 기억으로는 엠시엠도 있고. 이 뒤쪽 길은 별로 와볼 일이 없었는데 오늘 왔는데 이제 이렇게 장터를 만들어서 이렇게 편집샵을 잠깐 이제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팝업 스토어라고 하죠. 잠깐 잠깐 생겼다가 이렇게 없앴다가 하는. 근데 여기는 이제 룽룽국수 있는 데거든요. 엠쿼티어, 엠포리엄은 거의 비슷해요. 그 위치 다 거기 거기거든요. 프롬퐁역이고요. 근데 이제 지금 저 정면에 보이는 저, 예, 보이시죠? 저쪽 그 비티에스 계단으로 내려와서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제 쭉 가다 보면 금방 가면은 이제 저쪽 편으로 가다 보면 나오는데 룽룽국수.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아 진짜 룽룽국수 아 진짜 캐리어 끌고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오시는 것 같아요. 예. 비티에스에서 저 유오비 지나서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혹시 몰라서 프롬퐁역으로 다시 올라가서 이제 룽룽국수를 한번 더 가보려고 했거든요. 제가 이제 두 집 다 코로나 끝나고 최근에 가서 먹어봤어요. 혹시나 바뀌었나 해서. 코로나 전에서부터 이미 한국인들한테 입소문을 탔고 외국인 커뮤니티에도 알려져서 예전처럼 그렇게 혜자스럽고 양이 많고 고기 질이 예전엔 정말 부들부들하고 연했는데 요새는 조금 육포 같은 느낌으로 바뀌었고요. 고기를 싼 거 쓴다는 얘기죠. 네, 방금 그 화면 돌려보시면 나라야 있었죠. 나라야 쪽에서 이렇게 되고, 아니면은 바로 그냥 제가 내려온 것처럼 프롬퐁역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와서 요 영상 보면서 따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저도 여기를 찍어 드리지만 저는 이제 목적이 좀 다릅니다. 이걸 여기를 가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태국 커뮤니티 맨날 뭐 이런 데 가면 뭐 룽룽국수 어쩌고 저쩌고 룽룽국수 형이 하고 아우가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고기국수 막. 그런데요, 아 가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이거 도시락인데 삼십 바트입니다. 네, 이제 먹을만 합니다. 이제 view가 안 좋아도 저거는 그냥 괜찮은 맛이에요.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외국인들도 <laughs> 여기 이쪽 콘도에 사는 사람들은 나와서 저런 거 한 두세 개씩 사가서 먹고 그럽니다. 먹을만 합니다. 이제 이 길 따라 쭉 가시는 거죠. 우측에 유오비 보이시고요. 이제 오늘은 그냥 한번 온 김에 룽룽국수 앞으로 가서 이제 이렇게, 아, 맨날 보니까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는요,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요. 줄을 엄청나게 서는데요. 오늘은 지금 뭐 일부러 왔다가 열한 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지금 여기 지나가는 시간이. 그래서 아마 사람이 없을 거예요. 네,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 없을 거예요. 꼭 그때가 많대. 열두 시 넘어서부터 많더라고요, 사람이. 근데 거기가 줄 서서 그렇게 먹을 만한 데도 아니고요. 거기 룽룽국수 갔다고 자랑할 만한 것도 아니고. 아, 진짜 요새는 S, medium, large로 이렇게 나눠놓고요. 뭐 남들 한다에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여기 엠포리움 여기 구 층 올라가셔가지고 푸드코트 가셔가지고 그냥 칠십 바트짜리, 아, 여기요, 여기 짝퉁인데, 짝퉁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다 중국에서 만들잖아요. 스타벅스 텀블러인데요. 저거 이백 바트니까 팔천 원 주면 삽니다. 어쨌든 이쪽으로 좀 가는데, 어쨌든 제, 저는 엠포리움에서 파는 고기국수가 훨씬 더 맛있었어요. 그 똠양 베이스로 해가지고 한 게 양도 훨씬 많고 좋았습니다. 원래 그 노란면, 뭐 센렉 이렇게 해가지고 가는 면, 중간면, 굵은 면 막 선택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계란면을 좋아하는데 여기서 계란면 시켰더니 계란면이 계란이 안 들어가고 꼬불꼬불하게 했는데 하얀 그런 노란색이 돼야 되거든요. 물론 계란을 넣는다고 노란색이 되는 건 아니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양이 너무 적고요. 여기서 육십, 칠십, 팔십 바 이렇게 파는데 제가 볼 때는 육십 바트나 칠십 바트, 팔십 바트나 뭐 한 젓가락 두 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예, 그렇게 갈 건 아니었습니다. 예, 방금 전에 골목 그쪽으로도 갈 수 있고요. 이제 저는 그냥 큰 길로 가는 건데, 진짜 이 길을 갖다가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그 캐리어를 끌고서 떠르르 끌고서 이 길 안 좋은데 막 여기 지금 바닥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음식물 꾸정물 막 음식물 썩은 거 막 여기 막 있는 그쪽으로 캐리어 바퀴를 다 적셔가며 일로 통과하고 막 이 좁은 데를 통과하고 해서 이 길을 통해서 가면은 이제 룽룽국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예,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이 골목이 바로 그 앞골목이랑 통해 있어요. 그래서 일로도 이렇게 돌아 나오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죠? 이 쓰레기 국물. 아, 예. 여기가 방콕 도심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가 밤에는 아마 노점들이 나와서 이제 쓰레기 같은 거 버리고 이렇게 치우고 가기 때문에 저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우기가 되면 비가 많이 와서 계속 씻겨 내려가기 때문에 좀 나은데요. 지금 건기라서 특히 저런 거 냄새가 심합니다. 네, 지금 오토바이 왼쪽에 쫙 보이시죠? 다 지금 그랩하고 막 푸드 배달하는 분들이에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가 이제 형이 이제 한다는 거기고요. 네, 여기 보이시죠?
예, 보는데 여, 아, 여기 할 말이 또 많죠. 제가 여기랑 또 여기 동생이 이제 원래 부모님으로서 받은 착한 동생, 착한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 이제 여기도 원래 줄이 쫙 서는데 지금 사람 없네요. 원래 지금 요, 요 길로 지금 줄이 한 삼, 사십 명이 이렇게 쭉 서거든요. 이제 여기는 그나마 좀 난 것 같아요. 아니 여기도 이제 난다고 할 수인지 모르겠. 어쨌든 지금 이 집 말고 저 앞집 있잖아요. 거의 이렇게 캐리어 끌고 오면 자동으로 줄을 뚜루룩 서게 되는 데가 저 첫 집이고요. 이제 여기 있는 이제 태국인 종업원들이 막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똑같은 데라고 same same 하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여기 줄 세워서 여기서도 소화시키고 하는데요. 아, 여기 진짜 어이없는 게 그 같이 이제 두 명씩 가면은 서로 다른 사람들하고 앉아서 같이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미 먹고 있는데 그 와중에 새로운 사람을 내 앞자리에 바로 앉혀요. 바로 앞에. 아, 그 사람들은 이제 주문한 거지 음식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막 나왔고 이제 먹고 있잖아요. 그럼 다 구경합니다, 앞에서. 완전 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 먹고 나가면은 그때 이제 이 앞, 앞쪽 사람들 음식이 나오는데 저희가 이제 나갔잖아요. 그 자리에 또 새로운 사람을 앉혀요. 완전히 진짜 아, 여기 최악이고요. 그 동생, 아, 형이 한다는 데 있잖아요. 거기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 사람들을 갖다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 먹고 있는 식탁 옆에다 세워놔요. 이 사람들 먹고 나면 이 자리에 앉으라고. 그러니까 서가지고 그 사람들 먹는 거 다 구경하는 거예요. 아, 옆에 막 사람들 서 있고 막 옆에서 막 사람들이 어쩌고저쩌고 저건 뭐다 저건 뭐다 막 이게 저, 저게 사이즈가 뭔가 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진짜 룽루엉국수 다시는 오고 싶지 않았습니다. 여기 가격 싼 것도 아니고 육십 밧, 칠십 밧, 팔십 밧 싼 거 같아도 한국 기준으로 싼 거지 그 정도 돈이면요 여기 푸드코트 에어컨 있는 데 가서 시원하게 진짜 쇼파 푹신한 데 앉아가지고 먹으실 수 있으니까 굳이 이 음식물 썩는 냄새 나는 이 골목에 오셔가지고 아, 진짜 그래도 결국에는 오시겠죠. 네, 왜냐면 너 룽룽국수 가봤어? 맨날 이런 식으로 얘기가 진행되고 뭐 백종원이 가고 갔었잖아 막 이런 식으로 결국 진행이 될 테니까요. 근데 아, 결국에는 아, 진짜 이런 거 좀 아시고, 아, 왜냐면 이 사람들도 이렇게 개선할 생각이 없나 봐요. 이- 이래도 장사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계속 돈 벌어주는 거죠. 이게 잘 되는 대박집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줄이 줄을 만들고 전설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질이 어떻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빨리 사람들 와서 빼기만 하면 되니까요. 예, 여기가 태국 도심이에요. 좀만 나오면 이렇게 큰 건물들이 있고, 여기가 이제 프롬퐁, 나나 이쪽으로 연결되는, 실제로 보면은 방콕 오시는 분들 하나도 걱정하실 게 없는 게, 방콕이 이렇게 보면은 막 영상, 이제 다른 분들도 영상 엄청 올리잖아요. 막 되게 큰 도시처럼 보여요. 안 그래요. 여-, 여기 이렇게 비티에스 노선 이쪽으로 한 열 몇 개 있는 게가 있는 게 얘네의 메인 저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여기서 프롬퐁, 여기서 나나, 뭐 아속, 터미널 이십일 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상 보시면 그냥 제 얘기 들으시면서 이 영상만 따라가셔도 걸어서도 역간거리가 짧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울 때는 비추천하지만 오, 이제 지금이 십이월, 일월이에요. 태국의 겨울이거든요. 근데 날씨가 햇빛 있는 데는 이십팔 도, 삼십 도지만 그늘은 그래도 좀 시원해요. 근데 그늘 쪽으로 이렇게 도로, 걸어 다니시면 걸을만 합니다. 태국 사람들 이렇게 사는 것도 좀 보시면서 비티에스 타도 되긴 하는데요. 비티에스 뭐 그렇지만 이제 이런 도시 모습을 못 보잖아요. 네, 이게 이제 버스인데요. 이 버스 팔 바트입니다. 삼백이십 원짜리 버스예요. 에어컨 당연히 없고 선풍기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 우측에 보시면 저 파랑 앉아 있잖아요. 백인 남자 등치가 엄청 큰데 열심히 구글로 보면서 이 사람도 이런 거 타고 다니려고 노력을 합니다. 요새 방콕 시내 도로 엄청 막히거든요. 근데 그랩 잡고 뭐 잡고 뭐 잡고 하는 아시안인들밖에 없어요. 예, 그 아니면 나이가 드신 외국인 분들, 그냥 차가 막히더라도 나는 편하게 가고 싶다라고 하는 돈 많은 외국인 할아버지 할머니들. 근데 이제 요새 추세가요, 젊은 이제 유럽인들이 있잖아요. 물론 이제 유럽도 이제 젊은이들이 한국과 마찬가지로 많이 가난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근데 대중교통이 그래도 뭐 택시나 그랩보다 조금 더 빠르거나 거의 비슷합니다. 막히면은 장사 없거든요. 그래서 저 외국인도 지금 어딘가 이제 저 사는 콘도처럼 좀 외진데 콘도를 얻었나 봐요. 저쪽 샴롱 이쪽에다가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맞아. 이 사람 그 저쪽 그 방나라는 곳에 방나 비티에스역에 그 아이디오 오투로 가더라고요. 그 아이디오 오투가 굉장히 그 뭐랄까요, 그 좀 큰 도로 사이에 이렇게 있는데 스카이워크라고 해서 그 비티에스 라인 밑에 그 저기 도로를 만들어 놨어요. 길을 만들어 놔서 비도 안 맞고 그 갈 수 있는 좋은 도로더라고요. 저 아이디오 갔는데 아이디오 오투라는 그 방나에 있는 곳, 거기도 만든 지는 꽤 됐고요. 에어비앤비를 빡시게 돌리고 있어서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가는 데입니다. 근데 외국인들하고 얘기해 보잖아요. 얘네들도 교육을 엄청 잘 받아서 <laughs> 다들 친구 집에 놀러 왔다고 얘기합니다. 절대 에어비앤비 얻었다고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 그게 좀 불법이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얘네들 이 외국인 헤어지고서 이제 샴롱에 있는 임피리얼 월드라는 곳에 왔어요. 이제 그 구글 지도 펴놓고 보시면은 이제 다 고라인 고라인 비티에스 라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서 그 각 메뉴 좀 보여드리려고 왔거든요. 방금 전에 제가 첫 번째로 갔던 데가 볶음밥 되게 잘하는 집이고, 여기 지금 보이신 데는 치킨 튀겨가지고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그 칠리 소스 얹어가지고 먹는데 한국인이 먹을 땐 제일 맛이 그냥 괜찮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묵국수인데요. 제가 이제 칠십 밧 막 이렇잖아요. 룽루엉이나 여기나 별 다를 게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리고 여기는 칠십오 밧 뭐 이런 것들이죠. 칠십오 밧이면 팔십 밧 잡아서 삼천이백 원 정도 되는 거네요. 네, 좀 가격이 있긴 합니다만. 그리고 이제 여기는 굴전. 네, 굴전 파는 곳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여기는 이제 저기 지금 걸려있는 게 삼겹살 튀긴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금 조금씩 떼내가지고 이제 잘게 썰어가지고 거기다 칠리 소스 얹어서 밥하고 같이 먹는 거고요. 근데 여기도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태국인들이 이렇게 와서 줄 서서 먹는 데가 맛이 있는 데거든요. 여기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돼지고기를 삼겹살 부위죠. 그 belly, pork belly 부분을 튀겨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튀겨서 다, 다 주는 건 아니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띄어가지고 이렇게 양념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볶아가지고 밥에 얹어주는 형태입니다. 계란도 하나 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요. 네, 이것도 인기가 꽤 있었습니다. 가격은 거의 육십 밧, 칠십 밧 정도 해요. 코로나 전에는 사십오 밧, 오십 밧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육십 밧, 칠십 밧, 팔십 밧 요 정도, 예, 올랐다고 보면 됩니다. 네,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죠. 네, 저런 거는 그냥 먹어도 실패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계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야, 야채 넣어가지고 밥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찌개류랑 같이 해서 파는 건데요. 여기도 칠십 밧, 칠십 밧, 육십오 밧 정도? 아, 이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거네요. 요거는, 어, 네, 요거는 뭐죠? 예, 어묵이네요. 어묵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오징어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저기 보니까 그 선지, 선지도 넣고서 이렇게 주고요. 네, 여기 보니까 면 나온 거 보니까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아, 쏨땀, 쏨땀이죠. 쏨땀. 네, 쏨땀이, 아, 가격이 여기가 좀 비싼 편이에요. 쏨땀이 보통 오십 밧 하거든요. 근데 저기 사십 밧짜리 쏨땀이 보이잖아요. 근데 원래 기본 쏨땀이 제일 싼데, 원래 그 게, 그 게국물이라고 하죠. 그 말하자면 게 젓갈이라고 할까요? 게 젓갈이에요. 게장이 아니고 게 젓갈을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만든 게 원래 비싸거든요. 근데 저기는 저게 싸더라고요. 근데 저거 게 젓갈을 넣은 쏨땀은요, 보통 사람 못 먹습니다. 한국 사람은 좀 먹기 힘들어요. 저도 비위가 센 편인데 저도 실패했거든요. 겨우 먹었어요. 겨우. 그리고 먹고 나서 다짐했죠. 다시는 안 시켜야지. 기본 솜땀이 한국인한테는 샐러드 느낌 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다 이런 이제 탕 종류가 많아요. 근데 이제 선지 싫어하시는 분들은 네, 꼭 그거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분들이 막 선지 넣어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네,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여기 족발덮밥인데요. 그 족발덮밥 잘한다는 집들 다 비슷비슷해요. 내가 볼 때는 백 퍼센트 블라인드 테스트 하잖아요. <laughs> 어느 집이 어딘지 모를 정도로 다 비슷비슷하게 하십니다. 뭐 그 집이 딱히 더 싸고 하는 건 없어요. 네, 지금은 코로나 이후에 유명세 탄 집들은요, 가격이 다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굳이 그런 먼데 에어컨도 없는데 막 그 찾아가가지고 양도 많이 안 주고 그런데 거기 가서 그냥 고생하지 마시고 그냥 좋은 백화점 푸드코트 가시거나, 거기 가도 구십 밧, 백 밧이에요. 여기 이런 푸드코트도 육십오 밧, 칠십 밧이잖아요. 육십 밧, 칠십 밧. 코로나 전에는 삼십오, 사십, 오십 이랬는데 지금은 누차 말씀드리지만 네, 올랐습니다. 뭐 십 밧, 이십 밧, 십 밧에 사백 원이거든요. 이십 밧이면 팔백 원이에요. 네, 별거 아닙니다. 한국분들 어, 이렇게 여행 사이트 가보면은 한국분들 막 함께 태국 와서 십만 원짜리 막 드시고 하거든요. 예, 그런 거에 비하면 뭐 이건 아무것도 아니죠. 네, 지금 식사를 모두 마쳤는데요. 아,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보통 오면은 볶음밥 먹는데요. 그 똠양꿍 아니죠? 이거는 까오팟 무 같아요. 까오팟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볶음밥이라는 뜻이거든요. 까오가 밥이고 팟은 아마 볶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팟타이도 그 팟이 볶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쨌든 까오팟인데요. 까오팟 무. 저는 꽁은 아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돼지고기가 더 좋아요. 그래서 까오팟 무를 먹고 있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분 이제 방금 있었잖아요. 그분이 이제 나중에 이렇게 그냥 놓고 가면 이거 다 치워주십니다. 네, 정말 태국은 그런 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걸 불쌍하다 이렇게 여길 게 없는 게 저분들도 저게 다 일이시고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자기 일 하시고 예, 그 생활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매너 있게 잘 정리는 하는 게 좋겠죠. 뭐 당연하게 당신이 치워야 될 거니까 그냥 너무 어지럽히고 가면 그거는 좀 예의가 아닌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밥 먹고 임피리얼 내려가고 있는데요. 네, 여전히 화려하지만 예전처럼 그렇게 질이 좋거나 하진 않아요. 이제 더 이상은. 예, 마치 코로나 이 년간 그냥 많이 퇴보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제 여기 보면은 상가도 있고 한데, 예, 예전에는 진짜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가성비도 좋고 질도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야, 한국보다 여기가 더 낫다 생각했었는데 이 코로나 이후에 보니까 이제 질은 더 안 좋아졌고 가격은 올랐어요. 예, 방법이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렇게 됐어요. 더 이상 가성비의 태국은 아닙니다. 지금 예, 저 밑에서 이제 이렇게 쇼핑몰, 이제 우리한테 익숙한 말로는 이제 팝업 스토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저렇게 이제 임피리얼 월드 일 층은 가끔씩 저렇게 동물들, 뭐 개, 고양이, 희귀한 동물, 원숭이, 타조, 뱀 같은 거 가져와서 구경도 시켜주고 팔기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방금 우리 보신 것처럼 먹을 거 팔고 옷 팔고 이런 분들도 많답니다. 임피리얼 월드 일 층에는 이제 빅씨가 있고요. 그 빅씨 이렇게 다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이런 데서 식사도 하시고 내려와서 구경도 하시고 하면은 좋습니다. 태국이 뭐 별거 없어요. 태국도 한국하고 똑같습니다. 돌아다니면 지치고 힘듭니다. 아, 네. 그리고 이거 태국에서 요새 이제 이거 지금 식물들 보이실 텐데요. 저 밑에 많이 보이신 이게 대마 잎이잖아요. 대마 원래 한국에서 이렇게 팔면은 백 퍼센트 철컹철컹 쇠고랑이잖아요. 지금 제가 가다가 신기했는데 저렇게 대마 묘종을 팝니다. 네, 그래서 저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거 이제 키워서 저 잎을 말려가지고 종이에 말아서 이제 피우면 저게 바로 마약이거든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